이거 이거 생각났어. 아니 서윤경이랑 정다현이랑 저 라이브 끝나고 제가 배고파서 그때 라면 먹었잖아요.
어, 어.
그때 라면 먹을 때 유튜브를 틀어놓고 같이 봤어요. 윤경이가 좋아하는 프로였던 거야.
응.
그 프로를 보면서 너무 좋아가지고 아 너무 재밌다 이러면서 이 짤을 가지고 싶대.
응.
근데 그게 맥북으로 보고 있었거든요.
응.
그 짤을 캡처를 하고 싶으면은 핸드폰 들어가서 캡처하면 되잖아.
응. 응.
근데 갑자기 <laughs> 맥북 켜져 있고 핸드폰을 들더니 아 진짜 짤 가지고 싶다.
응. 응.
찰칵 핸드폰으로 찍는 거야. 핸드폰으로 찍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옆에서
진짜 상상을 초월한다, 진짜.
윤경아 캡처 <laughs> 그 짤이 가지고 싶으면 캡처를 해야지 이랬더니 아니 너무 좋잖아. 그래서 그, 그 감정은 알겠는데 <laughs> 너 그 찍어서 그 찍은 걸 보내려고? <laughs> 야 우리 아버지도 캡처해.
아, 진짜 귀엽다. 그 순간은 중요하지 않아, 그녀는.
그러니까 그냥 행복하니까 이 감정 어, 내가 좋아서 찍고 싶은 거야.
왜? 그냥, 어, 재밌는 거야. 야, 그거 얘기해주자. 이거 가방. 빨리 아까 그거 상황 도르마에서 이거 보고 너가 말했지.
어, 내가 말했어요.
이게 제 가방이에요.
가방 너무 예쁘다.
아 이게 야 초록색도 가방 이쁘다.
그죠? 이런 게 또 나이 들면 예뻐 보여요.
<laughs> 그래서 저희들 눈 마주쳐서 얘 뭐래? <laughs>
여러분, 나이가 들면 핑크색, 뭐 검은색 이런 색 가방보다 이렇게 청록색, 차분한 색이 이뻐 보이더라고요.
아니, 이런 게 딱 저희 엄마가 좋아할 색. 주황색, 초록색, 빨간색.
진짜 너무 어이가 없어가지고.
근데 예쁘긴 예쁜데.
예, 아 진짜 예뻐서 예쁘다고 한
예쁜데.
아, 성배 아파.
거야. 근데 대답이 그렇게 올 줄 몰랐지.
그러니까 깜짝 놀랐어요.
그러니까
약간 그런 기분이었어.
아, 성배 아파.
내가 엄마를 부르면 아, 왜? 이래야 되잖아. 근데 엄마 했는데 엄마가 엄마는 이렇게 돌아온 느낌이야.
응. <laughs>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니.
답이.